아가들, 아가들 했어? 소율아, 매워?
응.
아, 이뻐, 안녕. 소민이 어딨지? 소민이 어딨지? 아. 안녕하세요. 빵 맛있어?
너도 빵 먹을래?
아.
<laughs> 나도. 나도 빵 먹을래. 빵 먹을래?
귀여워.
날라가.
그게 맛있어? 귀여워.
<laughs> 땡. 먹을 거. 왜? 아빠
하민아.
아오.
아아우.
여긴 너무 많잖아. 어떻게 지나가?
그냥 지나가.
나 이제 돌 안 좋아해.
하민아, 안 좋아? 아구, 이뻐. 아이, 귀여워. 아이, 좋아. <laughs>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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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모래, 모래. 간다, 아빠 간다, 간다.
아빠, 나도 같이 가. 아빠. 나도 같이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라고.
왜 이게 돌길로 가야 해?
이렇게 돌이야, 여기는 다.
저긴 아닌데.
거기는 돌이야. 앞으로 가봐, 천천히. 소민아, 꽃게랑 낙지랑 봐봐. 봐봐. 봐봐, 아빠 어디 있는지, 어디 많이 있는지 알려줄게. 지금 아무것도 없지? 응.
어?
그지? 거기 소라 있지? 근데 얘를 딱 붙이잖아? 그럼 얘가 뭐가 있을걸?
우와!
뭐 있어?
대박.
우와.
어디?
여기, 여기. 그치? 소라. 여기다 꽃게!
어디? 내가 이걸로
꽃게 잡았어! 아빠 꽃게 잡았어!
잡았다.
그러면 내가 꽃게 잡아볼.
얘 움직인다. 얘네 뭐 움직여. 그래, 이런 돌을 딱 물 있는데. 아니야, 그렇게 되면 안 돼. 봐봐. 봐봐. 딱 꽃게가 또 있을걸? 이렇게 돌 같은 데 지추면은,
우와.
어깨가 움직여?
아빠, 내가 꽃게 잡을 거야, 내가.
돌을 이렇게 들어봐.
얘 움직여. 얘, 소율아.
여기다, 쬐끄만 꽃게.
내가 잡을래, 내가.
아, 잡아, 얘 잡아.
<laughs> 쟤도 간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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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쟤도 움직여. 소민아.
꽃게, 꽃게. 야, 그렇게 잡으면은,
갈 길을 막아야 돼?
막아, 막아. 막아, 막아.
그냥 쑥 넣어버려.
들어갔다! 잡았다! 언니,
<laughs>
오케이.
꽃게 잡았어!
내가 잡았다. 내가 한번 더 찾아볼게. 아, 꽃게다!
어디?
오!
꽃게. <laughs> 꽃게 많지?
<laughs> 여기 간다.
응. 나도 하고 싶어. 소민도 삽 찾아봐.
꽃게 구멍이야?
아니, 이거 낙지 구멍인데?
응?
헐.
소민아, 여기 있어.
낙지 구멍? 아닌 것 같은데.
응.
우리가 다 먹을 거야?
이거 낙지 구멍은 아닌 것 같아요. 뭐 되게 많은데.
내가 꽃게 잡아볼게.
야, 여기 엄청 많아. 뭐죠, 소민이. 아, 소민이는 이걸로 해, 이걸로.
나는 언니들 하고 싶어.
해.
큰 거 찾아봐. 큰 거 어딨어?
귀여워.
꽃게 어디에 있?
꽃게 보면은,
응? 응? 응. 응.
꽃게벌이.
낙지는?
낙지는 뭘 사와야 돼.
뭘 사와?
호미 같은 거 사와야지. 파야 되니까.
응? 그럼 오늘 못 잡아?
응.
아, 뭐야?
그거 사와야 써야 돼.
내 것도 해줘.
이렇게 갖고 사면 나올걸?
뭘? 낙지를? 이런 데 낙지 없을 것 같은데.
우리 좀 더 들어가 볼까? 저 안으로?
어.
더 들어가면 더 큰 게 있어.
오케이.
가보자.
왜?
애들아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넘어진다고 울지 말고.
소민이는 아빠 천천히 가, 천천히.
응, 넘어질 수도 있어. 괜찮아. 이렇게.
엄마.
<laughs>
물에 또 넣어줄까?
아, 너 소민이 콧물 나는데. 괜찮아.
물에도 넣어줘야지.
소민이 투어?
아니. 꽃게들.
꽃게도 찍어줄게, 꽃게.
꽃게들을. 어, 지렁이!
이, 하지마, 그거. 에!
지렁이는 안 돼?
해도 되지. 소민이 하고 싶으면 해.
오, 움직인다.
<laughs>
춤춘다. 지렁이 잡았어! 어.
안 좋아, 엄마, 지렁이.
엄마, 언니 지렁이 잡았어! 지렁이 잡았어! 아빠 지렁이 잡았어! 이게.
아, 시원하다.
왜?
아, 시원해.
으아, 이거 뭐야? 어디? 지렁이가 무서워서 숨었나 봐. 나 이만큼 잡았어.
으아!
아빠 나도.
야, 또 소민이나 잡아줄게, 소민이.
소민이 아빠한테 가. 엄마 엄청 많아.
<laughs>
오, 소민아, 갈매기다, 갈매기.
아빠 나도 잡아줘.
소민 다 어디 갔어? 꽃게.
모래에 숨었어.
머리에 숨겼어?
엄마, 우리도 모래 숨겨주자.
응? 그래?
어, 개순이다!
응.
빨리 놔줘, 소민아. 우리 가야 돼.
왜?
가서 이제 씻고 밥 먹어야지. 빨리 꽃게 놔줘. 꽃게 안녕하고 부어, 그냥.
저기 있죠.
일로 와.
<laughs> 귀여워. 재밌어? 솔비?
응.
딱 꽃게 나오는 거 찍어야 되는데, 그치? 어. 옷에 <laughs> 버려졌어. 여기는 없나?
저기. 어?
있어?
잠깐.
아, 진짜?
어디?
소민이가 버려.
어디 꽃게?
이거 봐봐, 우리가 꽃게 잡은 거 다 놔줬어.
너 꽃게를 밟았다. 손 때문에.
이거 봐, 꽃게. 바글바글바글바글.
어디?
꽃게 바글바글바글바글.
<laughs>
이거 다 꽃게. 이거 다 꽃게야. 이거 다 돌이 아니고.
어떡해.
봐봐.
아!
야야야야. 내가 꽃게야. <laughs>
우리 꽃게 찾고 있었어.
왕꽃게 여기 있잖아. 여기도 꽃게. 얘도 여기도 다 꽃게야. 그게 아니라.
여기 큰 것도.
여기 내가 잡은 거. 얘.
<laughs>
소민 재밌었어? 자, 가자. 어쩌다 한 번씩 가면 되고. 그런데 그냥 애들 놀고.
안 갈 거야. 응.
이런 거 삐죽한 거.
키즈 캠핑장 갈 돈으로 그 신발 사주고 그랬잖아.
아빠 이런 거 삐죽한 거.
그거 그래?
그치? 엄마 신발 사줬지?
응.
키즈 저기 카페 안 가고?
맨날 들어올게.
벨리 재밌어?
응. 아빠 덕분에 이렇게 좋은 데를.
응, 아빠 최고다, 그치?
나 너무 좋아. 내 가족이었어. 대박이지?
조개 껍질 묶고. 그다음 뭐야? 그녀의 목에 걸고 마주 앉아 썩삭이네.
근데 그게 무슨 뜻이야?
<laughs> 어떤 게?
싹싹이는.
속삭이네? 귀에다 대고 이렇게 소곤소곤 이야기한다 뭐 그런 뜻 아닐까? 그지? 발 이렇게 하면 따뜻하지, 효민아.
팔이 안 보여, 나.
응.
봐봐.
뭐야? 뻥, 뻥.
뿜뿜뿜뿜. 아, 따가워.
<laughs> 따가워?
아빠도 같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빠? 아빠 오고 계셔.
저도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지.
아빠!
<laughs>
어.
아빠도 같이 하면 좋았을 텐데. 일단 두 개. 아, 네. 아,
<laughs>
이거 뭐야?
진흙 아까.
저거 갖다 줘, 핑크.
응. <laughs>
핑크, 핑크.
소민이가 장난꾸러기야. 얼른 줘, 언니.
핑크.
귀여워. 그거 같아. 모래시계 있잖아. 소율이 갖고 온 거. 그거 같지 않아? 그 안에 그 모래 들어있잖아, 그렇게.
원래 물에 밥 나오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네.
노래?
응.
노래?
소민아, 엄마 데려가야지, 엄마. 소민아, 엄마. 엄마 데려가야지. 엄마는?
엄마 꼬쟁이네.
엄마. <laughs> 아, 귀여워.
뭐야?
<laughs> 우와.
어디로 가야 되니? 저까지 누가 올라가나?
아니야, 탔다가.
우와.
나 심하려워.
어?
설마 했던 니가. <laughs>
키 어디서 해?
소민아, 엄마 가봐. 소민아, 엄마 가봐.
가볼 수 있어, 왜 화장실까지? 끝까지 가야 돼, 그렇지. 여보 보고 나와, 화장실.
가자.
달린다는 준비 시작! 내가
<laughs>
이겼다. 엄마 이젠 나 했어.
왜 바다 봐. 소민아, 물 봐.
엄마 갈래.
여기 내려가고 싶어?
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
서민이, 아. 묻었죠? 아이스크림 묻었죠? 와! 이거 진짜 번호판이 다 나오네. 와! 재밌어? 자, 유리. 아, 최고! 너무 재밌다, 진짜. 서민이 어때? 재밌다?
어.
서민이 어딨다? 여기 있다. 아, 예뻐. 안녕. <laughs> 너무 재밌다.
내가 운전할.
서민이가 운전해. 아이, 신나. 와, 바다도 보이고.
네, 얘네 엄청 멋있어. 김서민 나와.
소희라, 소민아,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누가 제일 멋있어? 이은이? 소미 나와. 이거, 자, 이탈리아. 언제로? 이탈리아 여. 구독도 하고 그렇게 할 거니까 좋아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바닷놀이 가자. 재미가 태원! 안녕하십니까. 아, 탈락. 같네요. 이은이가 아니야. 이제 이은이가 해봐. 싫어. 엄청 많아.